안녕하세요 여러분, heeyaKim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공연 리허설이 있는 날이라서 리허설이 있는 날 daily routine을 브이로그로 찍고자 고프로를 들고 제가 리허설을 왔는데요. 오늘 아침에 필라델피아에서 리허설이 있는 뉴저지로 운전을 해서 왔고요. 지금은 점심시간이에요. 리허설 하는 도중에는 제가 카메라 계속 켜고 있을 수가 없어서 아까 잠깐 쉬는 시간에 제 모습을 찍기는 했는데, 오전 리허설을 지금 끝내고 점심시간에 차에 와서 여러분께 점심 먹기 전에 간단하게 제 리허설 다닐 때 가방을 보여드리려고 차로 돌아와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중입니다. 점심시간은 한 시간인데 그때 많은 배우분들이 이게 차로 이동해서 리허설을 올 때는 다른 데 가서 밥을 먹고 오시기도 하고, 아니면은 차에서 그냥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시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거는 그냥 비건 leather로 되어 있는 Urban Outfitters에서 산, 몇 년 전에 샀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진짜 오래된 가방인데 얘가 막 다 throw해서 가지고 다니기가 너무 편해서 얘를 가지고 다녀요, 늘. 사실 뭐가 별로 없는데 오늘 같은 날은 진짜 뭐가 없어요. 계속 리허설만 진행되는 날은. 일단 제 스크립트. 스크립트는 보통 first day of rehearsal에 첫날에 이렇게 스크립트를 주시는데, 이번에는 악보가 나와 있지 않고 스크립트에 그냥 악보가 전부 가사로 쓰여 있고 저희가 바로바로 듣고 배우는 그런 스타일의 리허설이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뮤지컬은 이번엔 춤보다는 연기와 노래에 중점이 되어 있는 창작극입니다. 필라델피아에서 공연이 이루어지고요. 음, 이런 것들은 그냥 제가 노래 곡 이름을 적어서 어디에 어떤 곡들이 있는지 리허설할 때 찾기 쉽게 마크를 해놓은 거고, 보통 제 역할들의 제 역할이랑 또 같이 하는 대사들의 해야 될 부분들은 전부 이름에 마크를 해서 연습을 할 때 잘 보일 수 있도록 하는 편입니다. 악보를 항상 들고 다녀야 되고, 그리고 아이폰 차저, 제가 지피에스를 구글맵으로 그냥 쓰고 있고, 보통 다 뮤지컬 리허설에는 악보를 주시지만 이런 창작극에서는 악보가 없이 진행되는 리허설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럼 보통 배우분들이 자기 파트를 익히기 위해서 리허설 하는 동안에 계속 녹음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녹음을 하다 보면 핸드폰이 배터리가 되게 많이 나가요. 그래, 그러니까 꼭 가지고 다녀야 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제가 필통을 다 가지고 다니지만 오늘은 그냥 막 이렇게 throw해서 갖고 온 펜들입니다. 하이라이터랑 네임펜, 그 다음에 이거는 샵, 샤프, 그 다음에 이거 어? 볼펜. <laughs> 다 용도가 있기 때문에 보통 리허설하면서 메모들은 샤프로 하고요. 필요한 부분이나 제 파트가 새로 생기면은 하이라이터로 하는 편이고, 그리고 마크 같은 거 다시 해야 되거나 할 때는 네임펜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꼭 가지고 다닙니다. 리허설 할 때 진짜 이거 없으면 제일 불편한 것 같아요. 가지고 다니고, 그리고 이어폰도 당연히 가지고 다니고요. 점심시간에 차에 저는 잘 사실 안 오는 편이긴 한데, 그러면 밥 먹고 그냥 스튜디오에서 제 파트나 노래나 이어폰으로 듣는 편이고, 이거는 바비 브라운 건데 그냥 Art Stick Liquid Lip이고 Rose au Rêve? 모르겠어요. 근데 색깔이 되게 예뻐요. 세포라에서 제가 이거 그냥 사은품으로 받은 건데, 요거 말고 그 바비 브라운 요런 가을 색깔들 모아놓은 컬렉션 미니 립스틱들이 막 이렇게 들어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거든요. 제가 지금 입술이 다 없어진 것 같은데 한번 발라볼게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약간 말린 장미? 조금씩 이렇게 스킬에서 짜는 거라서 양 조절도 되게 쉽고.
어떤가요? 입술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짜잔! 되게 apply하는 게 편해서 가지고 다니는 중이에요, 요즘. 제 립글로즈를 못 찾아서 <laughs> 사실은 오늘 들고 온 거고, 그냥 이 키, 저의 차는 아큐라입니다. 아큐라는 혼다 라인인데 한국에 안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큐라에서 나온 에스유브이를 타고 있고, 저 혼자 타는 게 아니고 저희 남편이랑 같이 타는 차고요. 그리고 지갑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뭐 한국 민증이랑 미국 driver's license랑 다 가지고 다녀야 돼요. 혹시 모르니까. 가지고 다니고, 물!
물은 정말 필수템입니다. 물을, 어, water fountain에서 받을 수도 있지만 배우들은 보통 자기가 자기 물을 가지고 다니거나 텀블러를 늘 가지고 다니는 게 어쩌면 너무 당연한 일인 것 같아요. 자기 몸, 목, 목소리, 몸을 관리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도 보통 기본 두 병씩 챙겨 다니고요. 지금은 제가 트렁크에 물이 한 박스가 있어가지고 필요할 때마다 그냥 다 꺼내가지고 가방에다 넣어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게 다예요. 오늘은 진짜 조금만 갖고 왔고, 이제 시간이 다섯 시 오십 분인데 제가 두 시 반까지 돌아와야 되니까 이 근처에 스타벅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타벅스에 가서 커피를 한 잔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커피와 함께 다시 리허설 스튜디오에 도착을 했고요. 십칠 분 뒤면 다시 리허설이 시작돼서 이제 여섯 시까지 스트레이트로 쉬는 시간 없이 아마 할 거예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또 제가 고프로를 잠시 내려놓고 본업에 충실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네, 저는 리허설에서 돌아왔습니다. 끝났다! 너무 배고파서 오자마자 아까 점심에 안 먹은 새우볶음밥을 먹고 있는데 이거 먹고 출발하려고요. 음, 오늘이 공연 준비 시작한 지 사실 이틀째밖에 안 되는 날인데 되게 씁쓸한 경험을 또 해서 여러분이랑 잠깐 공유를 하고자 하는데, 물론 받아들여야 하는 일이고 제가 이겨내야 하는 일이지만 쉽지 않은 것 같아서 이런 모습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할 것 같고, 이런 현실들을 통해서 더 도전을 할 때 내가 악착같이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들기를 바라면서 제가 그랬으면 좋겠고, 혹시나 이제 해외에서 활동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그것뿐만이 아니고 새로운 도전을 할 때 내가 현실적인 문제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그것에 대해서 좌절만 할 게 아니고 내가 어떻게 이것을 견뎌내야 하는지에 대해서 같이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서 어렵지만 말을 꺼내보려고 하는데요. 다름이 아니고 새로운 극 같은 경우는 이게 만들어지는 게 프로세스 과정이기 때문에 저희가 연습을 들어갔다고 해도 대본이 많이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수정이 오늘도 사실 들어갔고 일 막만 새로운 대본이 나왔는데 어제 첫 대본 리딩을 했는데 첫 미팅을 하기 전에도 이메일로 드래프트를 받았었어요. 그래서 저는 드래프트에서 제 라인들을 전부 다 뽑아가지고 입에다 계속 붙이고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어제 딱 대본을 받았는데 대본이 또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보는 대본에 일단 외국인은 저 하나고 스태프들, 감독들, 그리고 다른 배우들 다 같이 모여서 이제 리딩을 해야 되는데 솔직히 진짜 너무 못했어요. 너무 엉망이었어요. 이거를 내가 지금 입으로 내 뱉는 것도 되게 버거워서 되게 애를 먹고 아, 내가 진짜 작정하고 연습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제 밤에도 자기 전까지 계속 이거를 공부하고, 그리고 오늘 아침에 또 바로 리허설을 왔는데 오늘 새로운 대본을 받았는데 제 대사들이 많이 줄었어요. 조금 어려운 단어들이 있거나 좀 언어를 전달하는데 너무 어려운 문장이 있거나 하면 그것들이 다 제 앞뒤 사람한테 이렇게 포워드 되거나 그냥 파트가 바뀌거나 그렇게 된 라인들이 많아서 많이 대사들이 줄었어요. 어, 감독님의 입장에서 당연히 극이 보기에 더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 있도록 만약에 원래 저한테 belong했던 라인이 저한테 안 어울리거나 앞뒤 맥락상 다른 사람이 말하는 게 더 맞다 싶으면 당연히 바꿀 수 있고, 그걸 너무 퍼스널하게 받아들여서도 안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사실. 그냥 배우들한테는 처음 퍼스트 리딩을 해도 의미 전달이 되면서 리딩을 하는데 저는 그것에 몇 배가 힘들게 이걸 빨리 해석하고 독해, 독해까지 하면서 이게 무슨 말인지를 알고 영어를 읽어야 되는데 이게 모든 대본이 어렵진 않아요. 근데 특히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 약간 아메리칸 히스토리랑 관련이 돼 있는 거라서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대본을 새로 대본을 받고 다시 또 바로 스테이징을 하면서 그 대본을 읽어야 되는데 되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씁쓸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다행인 것 같다는 <laughs> 생각도 들고, 어, 준비하는 시간이 사실 일주일밖에 없는데 이 극을 올릴 때까지 내가 너무 부담스러운 양을 소화하려다가 큰 실수를 하는 것보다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만큼을 받아들이고 그것에 최선을 다하는 게 서로한테 좋은 일인 것 같은데 되게 씁쓸하고 어, 내가 진짜 아직 멀었구나를 또 한 번 깨닫는 그런, 그런 날이었어요. 뭐 사실 옆에서 다른 배우들, 리허설한 배우들은 전혀 이런 걸 느끼지 못했을 테고 그냥 잘 리허설을 끝내고 웃으면서 돌아서고 이렇지만 제 개인적으로 너무 속상한 리허설이었고, 이걸 내가 이 비중이 줄어서 속이 상하는 게 아니고 내 레벨이 어디구나, 내가 얼마나 더 갈 길이 남았구나를 현실적으로 받아들이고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를 받아들이는 이거 자체가 받아들여야 한다는 게 좀 씁쓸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무너지고 포기하면 결국은 제가 목표를 못 이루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런 경험을 할 수 있게 된 게 오히려 더 감사하고, 리허설 이제 고작 세컨 데이인데 앞으로 저희가 더 만들어 나가야 할 게 훨씬 많은데, 지금 저한테 이런 챌린지가 오고 이 극을 만들어 가는데 내가 얼마나 더 공부를 해서 그냥 연기, 노래, 뭐 춤추는 게 좋아서가 아니고 내가 이 역할로서 사람들에게 어떤 생각이 들게끔 내가 전달해야 하는지 더 신중하게 생각을 할 수 있게 된 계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 얘기를 어렵지만 하는 이유는 그냥 아, 외국에서 살고 와 뮤지컬 배우 한데 신기하다, 그럼 뭐 언젠가 뭐 브로드웨이 가는 거야? 뭐 이런 생, 이렇게 그냥 막연한 생각 말고 현실적으로 여기서 부딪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네요. 오늘 이렇게 하루 리허설 끝끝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남았습니다. 리허설이 끝나고 이제 저는 제가 다니는 교회 금요 예배가 있어서 예배에 가서 찬양팀 쓴 다음에 집에 가서 다시 리허설 준비하고, 제가 리허설을 쭉 하는, 네, 주말 없이 하는 주라서 리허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이때쯤 되면 말을 못하겠어요. 클로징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제 얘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브이로그 혹은 영상 빠른 시일 내에 커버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밥을 마저 먹고 필리로 출발할 텐데요. 지금 사실 고프로 배터리가 거의 없는데 찍을 수 있, 있을 만큼 비 오지만 비 오는 음, 고속도로와 <laughs> 필리에 들어가는 브릿지를 보여드릴 수 있다면 꼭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기다리는 멀리에서 내 모습 생각해. 흐르는 눈물 누가 닦아주나요?